불 끄고. 뭐야 이거? 불 왜 안 꺼져? 됐어. 아무것도 없는데? 모르겠다. 어, 뭐야? 아이씨, 갑자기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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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은 건지 기절한 건지 모르겠네. 자, 그러면 1층 내려가서, 아, 잠깐만. 뭐야 이게? 길도 모르는데 나 지금. 일로 가. 그러면. 죽었나? 로널드? 도끼로 찍어버리진 않고 그냥 발로만 켜, 켜, 켜. 켜가지고 태워 죽여. 어, 어디 갔어 얘? 자, 로널드는 좀 있으면 알아서 죽겠지 뭐. 타가지고. 이게 뭐야 또. 아하, 비밀번호. 여기가 디렉터 오피스. 자, 여기. 아, 진행할 수가 없네. 이 말 뜻은 일단은 다시 되돌아가야 한다는 소리죠. 딱 보니까 죽은 것 같지는 않은데. 죽었으면은 막 피 흘리고 그러진 않았나? 자, 얘 어떻게 보면 무섭진 않아요. 오히려 귀여워 얘는. 자, 살인마는 어디로 간 거야 근데? 야, 도끼. 뱀파이어는 모르겠는데 이제 살인마도 나온다는 얘기 아니야.
됐어. 자, 일단 거꾸로 가면은 상담 1실. 여기잖아. 아까 이거 보지 않았나 여기? 받아봐. 불 끄는 거 어딨어? 어, 뭔 소리야? 밖에 있다. 웬 룩. 그죠? 불 끄는 게 없네 여기. 이 방은. 아이씨! 죽진 않네. 2층. 따라오는 거 맞죠? 따라오네. 오다가 속도가 늘어지네 알아서. 자, 그러면 나 thank you지. 내려가서 전기 내려버리고. 자, 내려가서 전기 내려버려. 자, 전기 내리기 전에 저장 한번 더. 상관없어요. 저장했어요 지금. 아, 맞다. 이쪽으로 오면 안 되잖아. 이쪽으로 오면 안 돼. 식당으로 가야지. 제가 볼 때는 살인마 쟤는 그냥 랜덤이야. 왜 랜덤 리스폰이야 그냥. 없어졌죠? 저기 있다. 꼈네? 낀 거야? 아니면은 걸어오는 게 느린 거야? 좀 지나갑시다. 아, 지나갈 수가 없어. 아, 지나가야 되는데. 길막 장난 아니야. 길막 지나갈 수 있어야지 길은 좀.
자, 아, 한꺼번에 너무 많이 먹었다. 야, 지나갈 수 있게 해줘야지. 못 지나가면 진행이 안 되는데. 여기 있나? 없다. 저장하길 잘했네. 아이씨. 모르겠지? 자, 좀 기다려봐. 잠깐 기다려, 기다려, 기다려. 기다려봐. 이놈의 자식이. 자, 우리는 무조건 식당을 통해가지고 내려가야 돼. 1층으로. 길이 없어요. 지나갔나? 지나갈 수 있게 해주라, 제발. 지나가야 됩니다. 뒤에 있다, 뒤에 있다, 뒤에 있다. 자, 오늘 센스 있게 문 닫고. 닫아버리고. 열리면 뭐 소리 나겠지. 문 열리면 소리 나겠지. 열렸다. 문 열렸죠, 지금. 이거는 작동 안 되네. 전기랑 상관없네, 얘는 그냥. 자, 어떻게 보면 제가 잘 한 거예요, 지금. 쇼컷 열었잖아, 지금. 쇼컷이 뚫리면은 돌아갈 수 있는 이 길이 이제 두 가지가 생긴 거죠, 이제.
됐다. 밖에 누가 왔다. 오지 마세요, 제발. 이게 뭐야? 92 9277? 맞나? 9277 맞죠? 9 9277. 자, 9277 얻었어. 비밀번호. 자, 중요한 게, 예, director room. 자, 이제 나가는 순간 살인마가 있을 거예요. 자, 길을 정해야 돼. 어디로 올라갈지. 아, 일단은, 오케이. 잠겨있고. 여기도 전기. 문 안 열려 있었네? 9277, 3층. 뛰지마, 뛰지마. 어디야? 발자 소리가 나는데 어딘지 모르겠네. 이쪽 맞는데. 오피스고. 여기다. 여기 아닌가? 로널드는 죽었네 그냥. 안 일어나네. 얘 그냥 죽은 거야 그냥. 9, 2, 오픈. 오케이. 문 닫고. 노트 번호 636 플러스 뭐야? 물음표 뭐야? 6336. 무슨 노트 번호야 이게?
자, 병원장 모의 연구일지 첫 번째. 피험체만 그렇게 허무하게 자살하지 않았더라면 내 더럽혀진 명예는 지켜질 수 있었을 것이다. 그러나 얼마 지나지 않아 다른 피험체가 나타났고 나는 계속해서 연구를 진행할 수 있게 되었다. 시간이 없다. 그러므로 이번에는 새로운 피험체에게 신약도 함께 실험해 보려고 한다. 드디어 내가 얻었던 과거의 영광을 되찾을 수 있을까? 자, 금고 비밀번호가 유출된 듯하다. 비밀번호를 매일 바꾸는 식으로 보안에 신경을 써야겠다. 매일 다른 번호를 까먹지 않게 변경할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? 이게 금고구나. 저장 안 되네, 여기서. 금고 비밀번호라. 여기 이거 아니야, 이거. 로건이랑 도날드. 맞죠? 자, 로건이랑 도날드에 동그라미 돼 있고. 자, 어딨지? 6336이었나? 로건이 여기잖아. 205. 도날드는 어디야? 로날드. 그러니까 더하기 205. 아, 계산기 어딨어? 뭔 소리야 또. 또 왔어? 살인마? 맞구나. 그래. 6336 더하기 205 더하기 이제 로널드 방 번호 뭐야? My room 도널드 201 더하기 201 6742. 눌러보자. 자, 이게 맞으면 다행인데 틀리면은 골치 아파요. 6742. 에러. 틀렸어요. 대박. 이게 뭐지? 앞에 지어진 게 3. 이게 뭐지?
06, 66 이거네. 그죠? 지어진 게 이거네. 방 번호가 아니라 이 얘네들 이름 앞에 원래 숫자가 있었는데 그게 지어진 거야 지금. 환자 번호? 아, 오케이 오케이. 와, 이거 환자 번호 갖고 와야겠는데 거기 문서가 거기 있잖아. 그 자리에 있잖아. 걔네 방에. 야, 씨, 큰일 났다. 갔다 와야 되겠다. 자, 또 사람 뺑뺑이 돌리네요. 또 슬슬. 자, 로건. 아, 살인마 저기 있다. 근데 별로 무섭지가 않아. 지나갈 수 있게 해줘라. 때리는 건 좋은데 지나갈 수 있기만 해줘라. 부탁입니다. 몇 대를 때려도 좋아. 지나갈 수 있게만 해줘요. 지금. 아유, 진짜 죽었다. 어디서부터야? 아, 어디서부터야 또. 아이씨. 전기는 끊어버리고 전기 끊고 가야 돼. 거기서부터야. 전기 끊고 그 프로젝터 쏘고. 맞죠? 아, 가는 길에 잠깐만, 그냥 가지 말고. 자, 로널드랑 로건이랑 방법으로 알아서 가면 되겠네. 여긴가? 여기였던가? 잘 됐네요 뭐. 자, 방이 어디였지? 잠깐만. 그림 201호 205호다. 로건 205호 208호 210호 209호. 더 가야 되나? 205호 여기다. 여기에 문서가 있을 거야. 여기다. 환자번호 39번, 로건 39번이에요. 로건 39번. 자, 그 다음에 도널드인가 로널드인가? 도널드. 자, 가세요 아저씨. 저기 가시네.
아씨. 이러면 또 길막하잖아 또. 저기만 도로 왜? 버그임? 왜 저기만 도냐고 왜? 그래, 따라와. 문 못 여네? 야, 바보냐? 야, 살인마의 지능이. 아, 여네. 꼈다. 낀 거야? 뭐야? <laughs> 아, 나 진짜 미쳐버리겠네. 자, 화장실로 튀어. 여기 들어와. 여기 못 들어오겠지, 여기? 못 들어오지. 자, 여기서 잠깐 기다려. 자, 그러니까 지능이, 살인마 지능이 그렇게 좋은 건 아니네. 그리고 공포감이 생각했던 것보다는 차라리 귀신, 아니 귀신이란다. 차라리 살인마나 이런 게 없는 게 더 무서워. 차라리 분위기가 훨씬 더 무서워. 차라리 없는 게 나아. 그러니까 우리는 그 전에 독한, 이거보다 훨씬 더 독한 게임들 많이 했잖아요. 공포 게임. 그거에 비해서는 좀 많이 순한 맛이에요. 맛이. 야, AI 진짜. 나와서 뛰어. 우리가 지금까지 얼마나 많은 매운맛 게임들을 했는지 알 수 있지. 자, 문 닫고. 차라리 귀신들이 없는 게 나아. 어디 있어? 51번. 아까 몇 번이었지? 로건이 39번이었나? 39 더하기 50이란 뭐야? 90인가? 90을 더하면 되는 건가? 그러니까? 이건 뭐야? 아, 이거는 뭐였지? 이게 뭐였죠? 아, 그거 안 쏘고 왔네. 프로젝터. 지금 나 쏘고 올까? 9277. 1층 있잖아. 프로젝터가 안 쏘고 왔네. 전기도 안 끊었잖아 지금.
1층에 전기도 안 끊었어 지금. 생각해보니까. 죽어가지고. 6336 더하기, 자 다시 6336 더하기 90 6426 6426. 아니라고? 자, 이러면 또 39, 51 맞는데 진짜 3951 눌러볼까? 3951 됐다. 그냥 3951. 그냥 아무 생각 없네 그냥. 그럼 여기 있던 건 뭐야? 6336 그거는 뭔데 그러면? 어? 그건 다른 건가? 자, 3951. 어이가 없었네. 뭐야? 이건 뭔데? 자, 차트 66-2 해나 주인공이죠. 나이 25세, 병명 DID. 자, 해리성 정체감 장애 다중인격. 자, 드디어 주인공의 병명이 나오죠. 두 개의 인격이 발현되며 선악이 서로 대립. 한쪽은 도덕적이고 윤리적이지만 다른 한쪽은 살인마의 인격을 가지고 있음. 주인공이 살인마라고? 내가? 그럼 밖에 있던 쟤는 로곤이잖아. 쟤가 밖에 있던 애가. 그럼 쟤가 날 죽이려고 막 뛰어왔던 거는 자기 여자친구 죽였다고 지금 나한테 막 뛰어오는 거예요 그러면? 그죠? 그거네. 쟤는 지 여자친구 죽였다고 뛰어오는 거네. 이건 뭐야? 아, 거울이잖아 이거. 이거 거울 맞죠? 아, 그래서 화장실에 있던 거울 다 깨트린 거구나. 자, 야, 이거 잠깐만. 들어가면 어떻게 되는 건데?
이건 뭐야 또. 갑자기 왜 이래? 드디어 여기까지 왔구나. 어땠어? 재미있었어? 내가 누군지 궁금하지? 이리 와. 이게 나야. 자, 더 메모리. 자, 이게 엔딩인가봐요. 생각보다 되게 <laughs> 플레이 타임은 한 2시간? 널널하게 하면 두세 시간이면 끝날 것 같아요. 예. 저는 2시간 만에 끝났는데 그 개발자분들 많이 분발하셔야겠네요. 예. 처음에는 일단은 그 공포를 조성하는 분위기는 좋았는데 살인마랑 걔 도날드인가? 뱀파이어? 걔네는 무섭지가 않아. 그래서 게임 이름이 더 메모리구나. 기억. 자, 참고로 국산 게임이고요. 참고로 국산 게임이에요, 이 게임. 이재훈님께서 다이렉터 맡으셨네. 자, 다음에 게임 만드실 때는 좀 더 좋은 결과물이 나왔으면 좋겠네요.